음. 음.
안녕하세요.
Hi.
오늘은 삼월 편의점 신상 털기!
우! 이제 구한다고 이래저래 힘들었어요.
네. 네네.
뭐 이게 있으면 또 여기가 없고 이게 있으면 또 저기가 없고 해가지고 좀 며칠 동안 모아 모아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음. 네. 음. 네.
그러면은 식사부터 한번 해볼까요? 식사류부터.
아, 도시락부터?
네, 도시락, 요 라면도 있고 떡볶이도 있고 하니까 이제 식사를 하고 디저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맞아. 알겠습니다.
조리해 올게요. 슈. 챔라면. 요거는 어, 소세지, 스프, 전자레인지. 이거 다 떼어, 떼어낸 후에. 아, 이게 닭가슴살 햄이구나. 닭가슴살 햄. 오, 국물이 들어있다. 끝인가? 이게 뜨거운 물을 붓고 일 분 사십 초 돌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떡볶이 떡. 음. 어, 라면 들어있네.
이렇게 면에 이 떡만 넣고 끓는 물 사 분.
어, 여기 또 있다, 뭐. 그거 몰랐으면 안, 안 해본. 이렇게 어묵도 들어있어. 이렇게. 어, 푸짐하네요.
맞아.
오, 도시락.
이게 행사 가격에 사면은 진짜 가성비 갑.
음, 요거는 챔라면.
응. 네.
요거는 백종원 도시락이고요.
음.
요거는 혜자 도시락. 불어묵김밥, 떡볶이.
네. 이이엘티 버거.
네, 잘 먹겠습니다.
입니다. 일단 저는 요게 뿌니까 요거부터 먹어볼게요.
아, 아, 저는 이 챔라면.
열 떡볶이면.
이 가격이 좀 나왔거든요.
아, 그거는 가-, 진짜 비싸더라. 음!
맛있어요?
맵다.
열라면 떡볶이라 그런 거.
와.
이거 맛있겠다, 이거. 라면.
떡은 이렇게 얇아요.
음! 음! 부대찌개 맛.
아, 그래?
음!
음.
부대찌개인데 요 햄이 닭가슴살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닭가슴살 햄.
네.
음. 어때요, 식감은?
음.
쏘쏘.
네.
음?
국물도 맛있다. 이거 맛있지?
삼양라면 맛.
어어어. 부찌맛이에요, 부찌맛.
음. 아, 근데 가성비 생각하면 좀 별로다.
꽤 칼칼. 자, 이거 백종원 도시락 한번 먹어볼게요.
저는 혜자도시락.
혜자 도시락이 요즘 핫하게 또 가성비로 나왔잖아요.
네.
그러면서 이제 백종원 님도 예.
음, 맞대결하는 것이지.
음.
그 햄이.
음.
음?
이건 간장 불고기인 것 같아요.
와, 고기도 은근 양이 많다.
맞아요. 음.
음, 일단 냄새 같은 건 안 나.
음. 고기가 야채는 별로 없고 고기 많네요. 음, 편도 오랜만에 먹는다.
근데 이 고기 요 칸이 밥보다 살짝 올라와 있긴 하네. 그래도 충분히 양이 많네.
<laughs> 음. 칸이 좀 얕다.
반찬도 괜찮다.
음, 제육.
애호박이랑 김치랑.
음. 맛있네요.
요거는 치킨 너겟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두부 계란 부친 거래요.
음.
요런 거.
볶음김치.
음.
도시락은 볶음김치. 음. 호박나물. 음, 감자. 감자 맛있네요.
음? 진짜 더 맛있다.
응, 너무 맛있나.
음.
난 제육. 아니, 이거 진짜 가성비 괜찮은데. 음.
점심시간에 자주 사 먹을 것 같은.
음.
음.
잡을 수 있겠다. 따라잡을 수 있겠다.
음.
한번 먹어볼까요?
네. 저는 국물 보러.
네. 어. 음. 열라면 맛이 살짝 난다. 어, 맵다. 음. 라볶이라 생각하면 되네, 이거.
맞아, 맞아. 생각보다 매워요.
음. 와, 이거 진짜 맵다. 다음 혜자 도시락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흑미밥이네요, 또. 요거에 오징어.
제육도 있는데 이번에 오징어가 나왔더라고요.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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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징어 너무 맛있는데?
오징어 진짜 맛있다.
오징어 볶음 진짜 딱 맛있는 오징어 볶음이에요.
음. 매콤한 거.
이것도 주시더라고요.
참기름.
음, 같이 들어있더라고요.
맞아요.
같이 넣어 먹으라는 건가? 비벼 먹어도 맛있긴 하겠다.
음. 계란. 계란 하나 올리세요.
아, 그럴까요?
계란은 반숙이네요. 반숙.
와우! 어떻게 반숙이 됐지? 음!
음.
밥을? 음. 아, 이거 떡인가?
오징어 같은데?
아, 어, 음. 음. 맛있다, 진짜.
이번엔 간장 불고기. 음. 와.
맛있네요.
근데
음, 볶음김치.
이 도시락은 그 편의점 맛이 별로 안 나지 않나?
그니까.
맞지?
음. 감자채 볶음. 음.
음. 음. 미나리.
음, 진짜 잘 나온다.
음.
아니, 이거 김혜자 선생님도 막 시식하고 하시더라고요.
음, 진짜. 이름 내고실만 한 것 같아요. 음.
아, 응. 솔직히
네.
제가 직장 다닐 때 편도로 소주 한 잔 많이 먹었어요.
아, 소주 한 잔.
네.
네.
딱이다.
이거 딱이다.
음, 딱이다.
음.
맛있네요.
간단하게.
이거는 취향별로 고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전 개인적으로는 혜자 선생님한테 한 표 드릴게요.
음. 아, 너무 <laughs> 이게 좀 더 알감님 말대로 집밥 맛이 나는 도시락이네요.
왜냐면 이게 밥이 맛있어, 밥이. 네. 이건 불어묵김밥.
불, 아, 불이 많이 들어있다. <laughs> 어묵이 많이 들어있네.
네.
이게 계란도 있고 돈가스도 있고 불어묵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희는 불어묵이 있길래 사왔습니다.
뭐.
어, 계란이랑 어묵이랑 깻잎인가?
음.
음.
음. 소스.
음.
갖고 하세요, 그거. 근데 소스, 소세지가 좀 약간 고퀄은 아닌 것 같아.
음. 좀 분홍 소시지 식감.
음.
불어묵 뭐 불까진 모르겠어요. 일도 안 맵네요. 와!
먹고 맛있게 하겠어요.
아, 이거 꽤 맵이네. 응?
저는 또 오늘 또 우리 마더 혜자 선생님한테 또 한 번 또 반합니다.
맛있다.
뭘?
응?
뭐가요?
도시락들이 진짜.
응. 어. 진짜 이건 소주 안주 해도 되겠어.
음.
요거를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완전 브리오슈 번.
오! 어, 나랑 괜찮.
괜찮은 것 같아요.
응.
일단 반으로 잘라볼게요.
네. 와!
오!
허리 좋은데?
그렇게 그냥
아. 아. 햄이 옆으로 쏠려 있네. 구색은 갖췄는데. 비엘티.
비엘티는 확실합니다.
계란 도톰해.
음, 샌드위치 맛.
근데 제가 싫어하는 그 빵의 향이 나요.
뭐야?
약간 이런 이 향. 브리오시 번이라고 하면 항상 이런 향이 날 때가 있거든요.
음,
이게 인공 약간 버터향 같은 느낌이거든요.
음. 언니야 무슨 말 하는지 알겠다.
저는 이 햄버거는 탈락.
음, 밀제.
이거 투플 원이라 해서 샀는데 알감이가 두 개나 먹어버렸어요.
저는 요즘 이가 빠졌답니다. 또 뭘 저 줍니까 또?
드세요. 한번 하세요. 저는 밀키스를 막 즐겨 먹지 않아서 그런지 제로랑 그전 거랑 사실 잘 모르겠어요.
어, 뭐 다른 분들은 뭐 물탄 맛 살짝 난다고 하는데 저는 똑같은 것 같아요.
좀 음, 오히려 좀 더 깔끔해졌다고나 할까?
네. 그럼 요거를 좀 더 먹다가 디저트로 넘어가 봅시다.
<laughs> 네, 맞아. 배를 좀 채워야 돼요.
네.
음.
다음은 디저트.
디저트. 좀 핫한 거 또 가져와 봤습니다.
네. 이거 이거 구하기 힘들었어요. 이거.
윌로우
네, 빌로 이건 뭐 예약도 안 돼가지고.
발품을 팔았습니다. 이 맛이 몇 가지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이거 얘는 누나 뭐 내일 봬요 하더니 <laughs> 내일이고 모레가 힘들었어요. <laughs> 형구는 보기 힘들었어.
<laughs> 아, 까눌레 도넛이군요.
네, 까놀레인데 이렇게 생겼어요.
크림 까눌레. 이거는 저희가 얼그레이 맛이네요.
하나씩 먹어봐요.
네. 맛있겠는데요? 저는 까눌레를 원래 좋아하거든요. 음!
음,
음,
신기해.
아 근데 까눌레를 왜 이 모양을 만들었을까?
일단 질겨. 너무 질겨.
음.
너무 질기고 식감도 기분 좋은 식감도 아닌 것 같고.
이 까눌레는 겉에가 좀 바삭하고 안에가 쫀득한 그 맛을 먹는데 바삭할 순 없지만 이 안에가 너무 없어가지고 그 촉, 쫄깃한 촉촉함을 느낄 수가 없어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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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다 딱딱한 것 같아.
그 옛날에 떡 이렇게 구워 먹었잖아요. 그거 냉장고에 넣어서 먹은 맛.
음.
뭔지 알지? 분위기 전환을 위해서 실패 없는 걸로 한번 가봅시다.
<laughs> 음, 실수 없이 나오네요.
지금도 뭐 다른 맛도 고안해내고 계실 수도 있어요.
Salted 카라멜.
네. 근데 맛이 되게 맛 자체를 트렌드한 걸로 만드신다. 오.
음, 카라멜이 꽤 있는데요?
너무 크게
음,
맛있겠는데?
음, 음,
음,
음.
맛있네.
카라멜 맛도 많이 나고 이 뒤에 카라멜이 또 따로 있네요.
음,
크림 말고. 빵도 이 정도면 준수합니다.
음, 실패 없는 맛.
어. 음, 합격입니다. 음. 저희가 뭐 합격 불합격 할 것도 아닌데 <laughs> 저희 맛에 합격이다.
카라멜 맛있다.
음, 카라멜 맛있네요. 그 전에 뭐였지? 그 전에 뭐?
황치즈.
아, 저는 황치즈보다 카라멜이네요.
음.
음, 연대 갔으니까 고대로 가봅니다.
음.
고대 이번에 또 대단한 거 내셨더라고요. 치즈 냄새가 나지?
앙버터 위에 치즈가 뿌려져 있는 거야.
왜? 어? 이렇게 생겼다.
음.
이렇게. 아니, 뭐야? 빵이?
어, 바게트 빵 같은 건가? 아, 이게, 이게 제가 조금 알아본 바로는 이 겉에가 이게 치즈가 이렇게 뿌려져 있고 이 빵 자체는 토마토 바게트 같은 거라고 하셨거든요.
겉에 치즈인가 봐요.
그래서 이렇게 향을 살 맡으면은 토마토 향이 싹 느껴지는.
치즈 향이랑 토마토 향이랑 약간 허브 향도 느껴지는데 이 빵에 왜 앙버터를 했는지.
네. 앙버터 일단 먹어봐 봐요.
네.
왜, 왜 이랬지?
먹어봐도 잘 모르겠다.
음. 빵은 맛있거든요?
음.
근데 앙버터랑 좀 안 어울리는 감이 있다.
음. 그냥 빵 자체는 맛있어.
음. 아니, 앙버터도 맛있어요. 근데 왜 이 빵을 선택하셨을까?
약간 단짠단짠 이런 걸 생각하신 건가? 이거 이 빵만 잘라가지고 에어프라이어에 돌려 먹으면 맛있을 것 같지 않나? 이번엔 연대는 실패.
연대가 아니라 고대거든요. <laughs> 실컷, 실컷 다 먹고 이번에 연대는 실패! 이러면서 있다 진짜. 그래서 형님.
이건 편집해주세요. 너무 발언이, <laughs> 발언이 좋지 않았습니다.
아니, 저는 이거 그만 먹을래요.
아, 저
아, 이거 좀 아닌 것 같아.
제가 살면서 이 학교를 깔 일이 이거밖에 더 있겠습니까? <laughs> 제가 뭐라고. 다음엔 이 엽떡.
이건 신상은 저번에 나온 것 같은데 저번에 못 구했어요.
네.
이번에 딱 보이길래 샀습니다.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음.
냄새는 어때요?
우와, 완전 빨간데요?
어, 이거 이렇게 할 거야. 음. 감자칩이니까 뭐
맛있는데
엽떡 맛인 건 잘 모르겠는데 맛있네요.
그냥 이름만 빌려준 것 같아요.
음. 어, 맵, 어, 좀 매콤하다.
한, 한 세 개 먹으니까 맵다.
음, 음, 음. 요거 나 요거 먹어서 그런지 감자칩 너무 맛있네.
음, 맛있다. 원래 이 포테토 칩도 좋아하거든요.
음. 그냥 감자과자라면은 다 좋아해요. 음, 맛있네요.
오늘 이렇게 편의점 신제품을도 먹어봤는데
네.
일단 도시락류는 너무 다 맛있었고 완전 가-, 가성비 추천드립니다.
음. 네.
그렇지만 또 그 도시락류에 비해서 디저트는 조금 부족했다는 평? 제 평을 드립니다.
네, 알죠. 알감이 평을 드리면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연대짱.
고대도 맘모스 최고!